폭탄을 표적 하나에 두 발씩 이렇게 때렸어요. 그래야 이게 표적 하나를 파괴시킬 수 있는 것이 된 거죠.
네.
근데 지금은 표적 하나에 폭탄 하나, 이런 공격을 유도 무기가 발전이 돼서 그렇게 되는 거고, KF 이십일 입장에서 보면 적어도 여덟 개 표적이나 열여섯 개 표적을 한 번 임무했을 때 가서 때릴 수 있는 이런 표적이 됩니다.
음.
그래서 이 KF 이십일이 개발하고 나면 공격 능력 이런 것들은 엄청 배가 되는 거죠. 예, 사실 제일 업그레이드된 항공기가 F 십육 브이형 우리의 세계 시장의 경쟁자가 아, 될 거다.
예. 음.
미국 사람들은 그 소프트웨어의 소스 리스트에 있어서 엄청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거죠. 소프트웨어 그 라인이 사오백만 라인 숫자가 이렇게 소프트웨어 이렇게 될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엄청 그 기술 집약적인 이런 건데 이것하고 같이 해서 경쟁을 한다면 저는 경쟁성은 있다.
예, 예. 이게 본격 수출품으로서 가치를 갖게 된다면 상당한 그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?
제일 업그레이드된 항공기가 F 십육 브이형 우리의 세계 시장의 경쟁자가 아, 될 거다.
예. 음.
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F 십오 이를 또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어요. F 십오 이엑스라고 그래가지고. 근데 그 항공기가 아마 지금 생산을 중단한 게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그런 항공기가 또 아마 대상이 될 것 같고, 러시아나 이제 이런 쪽에 보면 Su 삼십오라고 있습니다. 에스유 삼십오라는 이런 것들이 저희 경쟁 대상이 될 것 같고, 나머지 항공기들은 저희 항공기가 나올 때쯤 되면 이제 거의 이렇게 생산이 중단되는 이런 시기 같아요. 하나의 장점은 미국 사람들은 항공기의 소프트웨어가 엄청 중요하잖아요.
그럼요.
F 십육 같은 경우는 한 사십오 퍼센트가 소프트웨어가 항공기 가격의 비중을 사십오 퍼센트 차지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예.
지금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저희들이 하고 있거든요. KF 십육 항공기를. 지금 그 소프트웨어의 업그레이드하고 소프트웨어 주는 능력하고 같이 패키지로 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어쨌든 간에 누락이 돼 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동안 KF 십육에 그 노력을 해서 장착을 했던 우리 장비가 있어요. 그걸 지금 떼어내야 되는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 있습니다, 지금.
예, 예.
그만큼 미국 사람들은 그 소프트웨어의 소스 리스트에 있어서 엄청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거죠. KF 이십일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 그 라인이 사오백만 라인 숫자가 이렇게 소프트웨어 이렇게 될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엄청 그 기술 집약적인 이런 건데 이것하고 같이 해서 경쟁을 한다면 저는 경쟁성은 있다.
예, 예.
왜냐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는 그런 능력을 또 구비하고 싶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.
네.
그게 이제 한 가지만 제가 공군 사례를 하나 소개를 드리면 지피에스 유도 밤이 있었어요.
음.
폭탄, 유도 폭탄이 있었어요. 그것을 미국 사람들이 우리한테 항공기에 연동을 시켜주고 있다. 그게 한 사백억, 사백일억인가 뭐 얼마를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.
음.
그때 항공기 값이 한 칠십삼억 정도 됐거든요.
아니, 그러니까 기체 값이 사백억, 삼백억이고 소프트 값이 사백억이라고요?
아니, 예, 그렇죠. 무장만 하나 연결시켜 주는데.
<laughs> 정말.
예. 그런데 이제 저희 공군의 소프트웨어 지원소라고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소프트웨어 지원소에서 이걸 검토를 했어요. 할 수 있겠나, 없겠나. 아, 가능하다고 이렇게 봤어요. 그래가지고 한 삼 년에 걸쳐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장착을 했거든요.
하여튼 자체 개발을 한 거죠.
그렇죠.
예.
한 구십칠억밖에 안 들었어요.
예.
삼백억을 세이브 시킨 거예요.
예.
어떤 의미에서는 전투기 한 대 값을 이게 세이브 시켰어요. 하지만
아니, 이게 비행기 값은 삼백억이고 소프트 값이 사백억이라는 게 이게 그, 그 일부가.
아니, 그것도 항공기 무장 중에 하나만 업그레이드 시켜주는데 케이에프엑스라고 개발한 그 배경 중에 하나도 우리 조종사들이 그걸 본 거예요.
<laughs> 음.
웬만하면 전부 다 미국에 의존해야 되고 우리 무장은 여태까지도 못 달고 있고 이렇게 다 보니까 아, 전투기를 국내 개발해야 되겠다는 것이 그 전까지는 조종사들이 항공기 손대려 그러면 아예 뭐 질색을 했습니다. 이게 정말.
예, 예.
왜냐 그러면 안전에 직접 영향을 미친 거니까 지금 가능하게.
그러니까 전투기 개발을 한다 하면 자꾸 우리는 그 엔진이나 이런 기체를 생각하는데 이제는 더 점점 중요해지는 게 그 지금 의장이라고 표현하시는 그 소프트 각종 장치들, 거기 들어가는 소프트웨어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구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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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항공기가 옛날에는 폭탄을 표적 하나에 두 발씩 이렇게 때렸어요. 그래야 이거 표적 하나를 파괴시킬 수 있는 것이 된 거죠.
네.
근데 지금은 표적 하나에 폭탄 하나, 이런 공격이 유도무기가 발전이 돼서 그렇게 되는 거고, KF 이십일 입장에서 보면 적어도 여덟 개 표적이나 열여섯 개 표적을 한 번 임무했을 때 가서 때릴 수 있는 이런 표적이 됩니다.
음.
그래서 이 KF 이십일이 개발하고 나면 공격 능력 이런 것들은 엄청 배가 되는 거죠. 예, 사실.
태상호 기자님 기자 입장에서야 어, 무기가 얼마나 팔리는가, 무기가 얼마나 효능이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평화가 유지돼야 되고 인명살상이 적어야 되고 이런 관점에서 쳐다볼 수밖에 없을 텐데요. 전장을 들여다보면 현대전이라는 게 과거 그냥 정말 민간인까지 포함해서 어마어마한 살상이 이루어지는 그런 방식이 아니지 않습니까? 첨단 무기라는 거는. 우리, 우리의 그 방산산업의 현재 그 진행, 뭐 KF 이십일이라든지 이런 개발에 대해서는 어떤 가능성으로 보고 계세요?
그렇죠. 예. 어, 저는 이렇게 봅니다. KF 이십일이 지금 국산화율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고요. 우리는 팔십 퍼센트까지 가겠다라는 게 목적이에요. 그 이유가 국산화율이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수출하기도 힘듭니다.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그 이십 퍼센트라도 그래 이거 수출해도 돼 마라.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이 사업 자체를 틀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국산화율을 노-, 늘리는 게 중요하고요. 국산 전투기를 만들면 그 안에 부품들이 거의 다 국산화 될 수 있겠죠. 그러면 그 부품을 만드는 원천 기술을 우리 중소기업들이 갖게 됩니다.
예.
그럼 방사청은 그런 중소기업들을 키워서 이분들이 해외 부품 시장에 수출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줘요.
음.
즉 KF 이십일 기체를, 완성된 기체를 파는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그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부수적인 효과들이 있는 겁니다.
그렇겠네요. 예.
예, 그래서 지금 사 점 오 세대지만 로드맵에 따라서 오 세대, 육 세대로 가면 갈수록 우리 방산 사업과 우리 이 중소기업들은 발전을 하는, 할게 어, 불 보듯 뻔하고요. 이 전까지는 우리가 방산 사업이 선진국을 따라가는 거였어요.
따라가는 거죠. 예.
예, 근데 이제 KF-21 같은 그러니까 사 점 오 세대 미들급 자국산 준스텔스기를 만들 수 있다. 그러면은 이제는 first mover로 가는 겁니다.
예.
기술을 선도하는 거죠. 이번 연도예요. 방산, 대한민국 방산이 획기적으로 바뀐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작년과 이번 연도라고 봅니다.
예.
음.
이 시간에 또 만나요.